행복한 크리에이터 초통합니다. 아, 너무, 너무 좋아. <laughs> 미치도록 좋다는 말이 이런 것 같아요. 미치도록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동영상. 아, 금봐, 근. 근장이 3m 50, 3m 50인데, 이 근이, 여기 이 근장부가 엄청나요, 엄청나. 이거 진짜, 와. 한 번도 못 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보지 못할 것 같다, 이거는. 와, 정말 매력적이네. 너무 좋아. 할 말을 잃었어요, 내가. 늘 다니면서 봤는데도 또 보는데 또 너무 좋아. 와, 이거 어둡죠? 이거 안 되면은, 안 보이면 제가 한수 때 와서 다시 찍을 거예요. 이거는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소개시켜야 돼. 이거는 우리가 정말 봐야 되는 나무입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대단한 나무입니다. <laughs> 대단한 열정으로 갖고 왔어요. 한번 가보시자고요. 와, 대박이다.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괴불 아세요? 괴불? 괴불 나가 있습니다. 여기 좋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는 호랑가시 나가 있어요. 이게 몇 번이더라? 1182번. 착한 가격에 나가 있습니다. 이제 빨개지면 또 한수 때 또 매력이 있습니다. 이게 길어갖고 이거부터 해야 돼. 자, 그 전에 무료 먹고 접수 요번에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자, 물품 번호 1373번입니다. 아따, 끝났지? 규격 써드릴게요. <laughs> 8m입니다. 키가 8m고. 와, 150점. 150점, 150점. 와, 더, 이 밑에 재면 이 밑에 재야 돼. 근장이 무료 사진. 와, 3m 50. 와이드가 8m. 위는 중요하지 않아. 그래도 위도 다 갖고 왔어요. 뭐 아래 이런 무조건 아래의 매력이 있긴 있는데 위에도 다 갖고 왔어요. 다 갖고 거의 잘린 게 없고 진짜 갖고 올 수 있는 최대치를 갖고 왔어요. 응? 동영상 근장으로 띄워드릴게요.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게 한수 때 이게 햇볕이 쫙 들어와서 보여야 되는데, 예? 안 보여요. 와, 여기도 100점이 넘어요, 여기도. 그리고 이거 작업할 때 이 큰 거, 근장이 3m 50 되는 거를 분을 떠왔어요. 몸살하지 말라고 <laughs> 정분을 떠왔어요. <laughs> 그냥 털어온 게 아니고 분을 떠왔어, 분을. 반생을 묶고 왔어요. 와, 대박이죠? 근장 3m 50짜리 그 분 떠오기가 쉽지 않은 건 아마 아실 겁니다. 와, 진짜. 이거 분을 떠왔어요. 금 보십시오. 보일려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면 좋은데, 와, 이건 실물로 봐야 돼. 그 감흥이 안 오잖아, 감흥이. 이 실물에서 나오는 이 아우라가 있거든요. 이것만 봐도 돼요, 이것만 봐도. 3m 50, 이거 봐. 아, 진짜 막 대단하지 않습니까? 음악, 뮤직 스타트.
네? 일생일목이죠, 일생일목. 와, 진짜 대단한 발입니다. 아, 명품입니다. 명품 네 발이 팔방이나 이거 뭐야. 와, 엉겨 붙어갖고 이 부분은 너무 좋아. 이런 부분들이 다 엉겨 붙어갖고 하나도 상처 없어요. 유일하게 상처 있는 요거 하나 있어요. 요거 바 걸 때 한번 걸렸는지 요거 캐럿이 이마 이빨 들어온 거 보십시오. 와, 그리고 상처가 없어요. 위도 어지간하면 끊어오거든요. 그죠? 근데 다 갖고 왔어요. 정말 다 갖고 왔어요. 8m까지. 최대한 갖고 올 수 있는 최대한 무게 엄청 나갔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한들 이 근에서 끝난 거, 이거는 여기서 이런 부분에서 매력이, 그리고 이게 들어가요. 이게 이만큼, 이만큼, 제 손목만큼. 그죠? 이게 뭐라는 거? 만두 피워 뭐요? 아, 이런 것도 배워야 되는데 맨날, 아, 이 무식한 놈 <laughs> 맨날 욕먹는데 <laughs> 좀 배우라고 좀 가르쳐 주세요. 이거 뭐라는지 이게 들어가. 메타세카이 그것처럼 이만큼 들어가요. 안에 뭐 푹 들어가요. 나무 재밌습니다. 목대가 재미나요. 그죠? 내려오면서 이 변화도 너무 좋고, 이 흐름, 계곡에, 뭐냐, 계곡, 산수경석도 아니고 계곡에 뭔가 이렇게 유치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심냐? 갖다 놓고 햇볕 넣으면 이제 하얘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이끼를 싹 하고 요 부분만 딱 나오게 한다고. 그죠? 양지 이끼 갖다 놓고 가는 거예요. 아이, 가는 거예요. 이끼 딱 갖다 놓고 연출해 놓으면 간판목이죠. 일생일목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억대입니다. 이거 억대가 아니면 제가 하죠. 수진이한테 혼나더라도 내가 하죠. 이거 억대입니다. 하실 분만 전화하세요. 문자로 묻지 마시고, 맨날 문자로 묻지 마시고, 문자는 제가 가격을 싸든 비싸든 문자는 가격 답을 안 합니다. 아니, 물론 이제 뭐 저하고 이제 신용이 있으신 분들은 알려드리는데, 뜬금없이 이거 얼마예요 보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내 사진 않고 안 보내. 그럼 대꾸를 안 합니다.
와, 이거 시장 물건도 아니고 왜 얼마니? 대꾸를 안 하네. 응. 전화하면 되지 왜 자꾸 문자로 물어봐. 그죠? 아, 너무 좋네. 자, 이거 서산에 있습니다. 서산에 있으니까요, 언제든 오셔갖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시면서 꼭 약속해 주셔야 돼요. 여기 사장님이 뭐 부재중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왔다가 큰일 납니다. CCTV 다 걸려 있어갖고, 나중에 그 피해보지 마시고 꼭 선약을 하고 오셔야, 약속하고 오셔야 돼요. 이런 거 잘못해서 건드렸다간 나뭇값 물어줘야 됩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스. 안녕.